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진천 산골맛집 김선생인데요. 여기는 부강의 뜨개촌 관장님네 댁에 댁이에요. 아, 여기에 가든이 또 너무 또 이쁘더라고요. 가든에서 이렇게 내려다 보이면 저기 뜨개촌 뜨개촌 여기 전시장이 있어요. 여기 남편분께서 놀이터를 만들어 주신 이 공간 제가 좀 내려가 볼 거예요. 그리고 남편분은 정말 이 마을에서 그 어, 또랑 살리기 운동, 그래서 가재도 그 논에는 가재도 키우 가재도 있대요. 농약을 전혀 안 쳐서. 그래서 지금 또랑 살리기를 지금 몇 년째 계속 하고 계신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거기 한번 이따 가고요. 저기는 저기 하우스 같이 이렇게 생긴 데는 남편 남편만의 공간이에요. 이것도 한번 소개해 드릴게 시켜 드릴 거고요. 요거는 여, 어, 와이프만의 공간 놀이터죠. 남, 와이프의 놀이터, 관장님의 놀이터, 여기는 이장님의 놀이터. 자, 이쪽에는 연꽃 있는 방죽도 있고요. 지금 심고 계시는 것 같아요. 또 산으로 이렇게 다 둘러싸여 있어요. 여기가 아늑하게 둘러싸여 있더라고요. 자, 제가 이 집을 한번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자, 관장님네 댁이 이렇게 가든이에요. 여기도 이렇게 보세요. 돌담이 있고요. 돌을 그렇게 잘 쌓으시더라고요. 이렇게 뒤로 이렇게 보면 돌 있고, 여기도 돌담, 돌담 보세요. 이렇게 여기 돌로 다 이렇게 됐어요. 돌로다가 이렇게. 자, 여기도 이렇게 됐고, 제가 한번 쭉 찍고 나가 볼게요. 아유, 여기 포도도 이렇게 달려 있고요. 자, 이거 보세요. 이렇게 예쁜 감도, 감나무도 이렇게 자라고 있고. 가. 아우, 이거 보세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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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너무 이쁘죠? 선인장 꽃도 예쁘고, 어쩌면 이렇게 잘 가꾸셨을까. 여기 보세요. 다 이렇게 돌담, 돌담으로 저렇게 참 옛날에 보는 모습이지 지금 보기 어려운 거잖아요. 이렇게 작품을 이렇게 다 이렇게 했어요. 작품이에요. 다 보면 작품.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남편분이 다 이렇게 하셔가지고, 이거 보세요. 여기 돌 담으로 저렇게 해서 원두막도 해놓으시고 이렇게 예쁘게. 아, 저쪽에 지금 승아님하고 텃밭에서 아유, 예쁜 모습으로 계시네요, 진짜. 와, 와, 진짜 예쁘시다. 자, 자, 여기도, 어머, 여기도 다 이렇게 공간이 있네. 옛날, 옛날식. 어머, 옛날식이야, 진짜. 버릴 게 없네. 버릴 게 없어. 와, 여기도 한번 찍고 싶어. 어머, 저 원두막도. 어머, 어머, 여기 솥단지도 있어요.
어머,
아유,
어머, 솥단지도 있고, 어머, 여기 이 공간은 무엇이야? 어머, 여기 봐봐요. 터널 좀 보세요. 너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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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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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음 달린 거 보세요, 여러분.
얼음, 얼음.
와, 이거 누가 이렇게 가꾸세요?
그냥 저절로 살아요. 원래는 여기 머루나무가 있었는데 머루나무를 얘가 머루나무 둥친데 죽었어요. 그러더니 얘가 다 차지해버릴 거예요. 그냥.
어머, 얼음이 너무 예쁘게 달렸다.
머루는 저쪽으로 저쪽으로 열렸었는데 뭐, 한 삼 년 전에 너무 추운 겨울날에 그냥 죽어버렸어요.
그런데, 어머, 어머나, 이곳에, 어머,
여기 낮잠 자기 너무 좋아요.
어머, 원두막도 있어. 어머, 저 나, 나중에 한번 오면 여기서 한번 재워주세요. 여름에.
여름에 우리 이사 오던 행가 여름에 여기서 잤어요. 밤에.
아, 그래요?
예, 모기장 이렇게 왜 저기 침대에 하는 거 그걸로 하고서.
와, 참 높이 올라가 있네요.
<laughs>
참 높이 올라가 있다. 진짜 아름답다.
예.
돌을 다 이렇게 쌓으신 거예요?
예. 예.
어머.
여기 있었던 거를 제가 이쪽으로 옮겼어요. 그러니까 불날 염려가 없고 좋아. 여기는 나무가 가까워서 되게 나빴는데 얼마 전
예. 돌을 어쩜 이렇게 잘 싸셨지?
그냥 막 돌만 보면 돌아요. 우리는 <laughs> 남편 보고 막 땡겨. 막 이것 좀 싣고 가자고.
어머.
그러면 실어다 줬어요. 요거는. 전에는 제가 막 끌어다 했는데 이제 가까운데 끌어올 데가 없어.
어머나. 다 끌어와서.
예, 그래서 이제 먼 데에서 가져오니까.
아유, 다른 집들은 밭, 밭이 여긴 돌이 맞는 곳인가 봐요.
예, 이름도 도, 존돌이에요. 여기.
아, 이름이?
예, 등곡리인데 그냥 부르는 이름은 존들이야, 존들. 좋은 들인데 그냥 존들 존들 부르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어머, 여기 닭도 있고, 상추도 있고.
저기 밖에, 밖에 저 돌 이번에 저기 여기 배수구 공사하면서 이 돌이 요만큼 네 개가 들어왔어요.
예. 잠깐만요.
큰 돌.
어머, 저거는 무엇이, 무슨 꽃인가요?
그리고 코끼리 마늘이에요.
어머, 마늘꽃이에요?
예, 그 마늘 좀 꽃이 폈는데 제가
아, 아까 밥 먹을 때 이 상추를 주셨어야 되는데.
<laughs> 그러니까 저는 또 더 귀한 거 드린다고 그랬죠.
아우,
이 상추가 맛있다고 저번에 우리 친우들이 막 그냥 이거 서로 먹겠다고.
어머, 어머머, 너무 이쁘다.
얘를 따야지 마늘이 굵어진다는데 선생님들 오실 것 같아갖고 이걸 안 땄어. <laughs> 푸짐하죠, 되게.
어머, 어머, 어머. 진짜 이쁘다. 이게 마늘꽃이에요?
예, 그러니까 마늘 쫑꽃. 예, 예.
마늘종. 어머, 너무 이뻐요.
근데 진짜 우리 마늘, 식량 마늘은 이렇게 망했어요, 올해. 아니, 선생님, 저는 이렇게 굵어진 줄 저 승아님께서 이게 이렇게 벌써 컸다고 알려주셔갖고 저 이거 봤네.
어, 아유. 뭐예요?
이게 석류 이렇게 벌써 컸어요.
어머, 석류가 이렇게 컸어요?
예.
어머, 석류도 달려있고. 아우, 여기 보물단지네.
그게 너무 이게 막 비 오니까 얘가 쳐져갖고 제가 이거 장대로 받쳐줬어요. 저쪽에 복분자.
그, 어머, 여기 참비름 봐.
제가 한 서너 번 뜯어 먹었는데도 또 막 신나게 커. 요즘 비가 자주 오니까.
이거 참기름요.
예.
참기름 제가 알려드릴게요. 이거 뿌리 있잖아요.
예.
뿌리 버리시면 안 돼요.
어떻게 해요, 이걸?
이 뿌리가 허리 아픈 데는 명약이에요.
예. <gasps> 그래요?
어, 어르신이, 동네 어르신이 가르쳐 준 거거든요.
예.
이거 뿌리채 갈아서, 어?
생즙으로?
네, 드시면 허리가,
음. 뿌리랑 이 잎이랑 다요?
네, 뿌리가 더 좋은 거예요.
예. <gasps> 그래요? 음. 뿌리가 엄청 깊어요.
네.
이거 한번 캐려면은 산 캐는 거 이상 같.
예. 근데 즙이 잘 안 나오니까 저기를 하셔야 돼요. 뭐지? 물을 조금 넣고 가셔야 돼요.
예.
네, 허리 통증에 아주 좋다는 거.
아, 그래요. 음.
맨드라미도 많네요. 저건 뭐래요?
제 복분자예요.
어,
한 열흘 있으면 따먹을 텐데.
어머, 이거 열이 있다 다시 올 수도 없고, 어머, 어머, 어머. 여러분, 복분자래요. 어머나, 이거, 이거 안 먹고 가면 후회할 것 같은데?
아직 맛이 안 들었어요. <laughs>
맛이 안 들었어도 저는 먹어보겠습니다. 한번.
이것도 며칠 있어야 익을 것 같고, 토마토도 푸짐하긴 한데.
어머, 제가 포도도 신 걸 너무 좋아하고요. 복숭아도 신 걸 좋아하고, 뭐 복숭아도 있고요, 여기.
<laughs> 그냥 뭐. 저는 심는 거 좋아한다고 사람들이 주면 무조건 갖다 꼽는 거야.
어머, 세상에 이렇게 다 이렇게 한 거 봐.
자두가 이게 열리긴 많이 그런 게 열렸는데, 예, 피자두인데 이게 잎, 잎이 무성해갖고 잘 안 보여.
어, 이거 비자두 같은데요?
속으로.
이렇게 여러분들의 가든을 소개하고 싶으신 분들, 또 나만의 요리를 소개하고 싶으신 분들, 아, 여러분들이 알려주시고 소개해 주시는 게 사람을 이롭게 하시는 거예요. 이게 집이에요. 관장님네 댁이고, 여기는 관장님네 개인 공간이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공개는 이 유튜브 상에만 공개를 하고, 어, 저 밑에만 전시장은 공개하실 거예요, 아마. 자, 여러분.
아, 호박잎도 이제 막 따먹을 때 됐네.
아, 그러네요.
아, 이거 얼마나 부드럽고.
자, 여기서 한번 마무리 한번 줘볼까요?
음. 저 이걸 아는 채.
자, 안 해도 괜찮아요.
<laughs>
자, 우리는 서로 소통하고 상생하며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마음으로 함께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